하란의 아빠입니다. 오늘은 화장실 세면대 막힌 걸 뚫는 걸 보여드릴게요. 세면대 중간에 연결된 배관을 해체하시면 가장 완벽하게 청소가 되지만 저희 집처럼 중간 배관이 막혀있는 구조라면 그게 참 쉽지가 않죠. 그러니 잘 참고하시고요. 바로 본론으로 들어갑니다. 첫 번째 방법. 이렇게 생긴 긴 도구를 배관 속으로 집어넣었다가 이물질을 끄집어내는 방법이 있어요. 그런데 이걸 당장 사지 않더라도 빳빳하게 코팅된 코팅지 같은 걸로 간단히 해결하실 수 있습니다. 보시는 대로 가위로 요래요래 조금 잘라서 얇고 긴 가시 있는 나무가지처럼 만들어줍니다. 그런 다음엔 간단해요. 집어넣고 천천히 빼세요. 다 걸러져 나옵니다. 두 번째 방법, 플라스틱 빨대. 빨대는 기본 길이가 있기 때문에 아무래도 두 개로 하시는 게 더 좋습니다. 아까 만들었던 거 있죠? 그걸 이번에는 빨대로 만드는 거예요. 간단해요. 어렵지 않아요. 빨대 두 개를 이렇게 이어서 하나로 만든 후에 아까처럼 가위로 이래이래 모양을 내줍니다. 그럼 이런 모양이 됐죠? 이제 이걸 쑥 넣고서 천천히 빼면 다 걸러져 나옵니다. 마지막 세 번째 방법. 첫 번째 준비물, 박스 테이프. 꼭 박스 테이프가 없더라도 뭐 집에 스카치 테이프 같은 거 있잖아요. 그런 걸로 하셔도 됩니다. 두 번째 준비물, 다이소에서 2,000원 주고 산 뚫어펑입니다. 다이소 지점마다 파는 것도 있고 안 파는 것도 있어서 여하튼 다이소에 들리시게 되면 뭐 얼마 안 하는데 요긴하게 쓰이니까 꼭 하나 사세요. 어쨌든 테이프로 여길 막아야 합니다. 공기가 새어나가지 않게 막으셔야 돼요. 그리고 물을 틀어서 충분히 채워줍니다. 이제 시작할 텐데요. 물을 내려주는 동시에 뚫어펑으로 펌핑을 해주는 거예요. 이렇게 열심히, 엄청 열심히. 이제 저것을 공기가 새어나가지 않도록 테이프로 막아줘야 되는 이유를 아시겠죠? 이게 하나의 관으로 연결되어 있는 구조이기 때문에 저것을 막지 않으면 공기가 다 새어나가서 아무리 뚫어펑을 해도 소용이 없게 돼요. 그렇지만 저것을 막아주고 펌핑을 하면 이렇게 배관 안에 쌓여있던 찌꺼기들이 다 빠져나오게 됩니다. 여기서 중요한 점은 물을 배관 아래쪽으로 밀어내는 게 아니라 끌어올려줘야 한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누를 때 힘을 주는 게 아니고요. 눌렀다가 몸쪽으로 잡아당길 때 힘을 줘야 한다는 거예요. 뭐 거의 그럴 일까지는 없지만은 정말 힘 있는 분들이 세면대를 위에서 아래로 세게 누르거나 혹은 세면대가 너무 오래됐거나 하면 세면대가 벽에서 통째로 빠지거나 깨질 수도 있습니다. 조심하세요. 보너스로 네 번째 방법. 난 도구도 없고 만들 줄도 모른다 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준비한 네 번째 방법은 린스를 사용하는 겁니다. 이렇게 린스를요, 4번 정도 펌핑을 해서 배수구 안으로 흘러들어가게 해줍니다.
그러면 배관 구부러진 곳에 린스가 다 모이겠죠. 자기 전에 이렇게 해놓고서 마개를 닫고 물을 다 채운 다음에 다음날 아침에 물을 다 내려보내보세요. 린스가 주변을 매끌매끌하게 하기 때문에 이물질이 관을 타고 쏙 빠져버립니다. 이건 참고로 변기가 막혔을 때도 쓸 수 있는 방법이에요. 다만 세면대건 변기건 이물질이 배관 구조물에 강하게 물려있거나 하는 경우에는 큰 효과가 없을 수도 있다는 점도 알고 계시면 좋습니다. 린스로 해결이 안 되시면 앞선 세 가지 방법 중에 하나를 택해야 한다는 거죠. 자, 오늘 영상 여기까지였고요. 저는 다음에 또 뵙겠습니다. 하라현이 아빠였습니다. 그럼 안녕.